응?
오늘도 평화로운 스파크. 오늘은 또 뭘 하려는 걸까요?
불스파워 익스트림. 네, 안녕하세요. Yunki Ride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 스강랠기 프로젝트에 랠리 컨텐츠를 이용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불스파워 익스트림이라는 제품인데요. 가혹한 주행 환경으로 떨어진 엔진 성능을 복원하고 보호해주는 제품이라고 여기 쓰여 있습니다. 이 제품의 사 대 효과는 소음 감소, 진동 감소, 연비 향상, 출력 향상 이렇게 적혀 있는데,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로 오프로드를 한번 해보고 이걸 넣은 다음에 차를 타봐서 어떤 식으로 달라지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오일 사에서 육 리터 기준 이거 삼백 밀리리터 한 병을 넣으면 되고요. 강화된 성분으로 강력한 엔진을 코팅하고 마모된 엔진을 강화된 풀러렌으로 엔진을 보호합니다. 이건 좀 놀라운데 누유 방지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가혹한 주행 환경으로 발생되는 엔진 누유를 방지한다고 하는데, 이게 진짜 누유를 방지할 수 있는지, 넣으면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오늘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참고로 저의 주관적인 견해가 있을 수 있으니 가볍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엔진오일 주입구에 넣어주면 되고요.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불스원샷 있죠. 그 제품은 주유구에 넣는 엔진 세정제라고 치면은 이 친구는 엔진오일 넣는 주입구에 넣어서 뭔가 엔진의 마모를 줄여주고 엔진오일의 성분을 어떻게 도움을 주는 친구인 것 같은데, 이 제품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 랠리장을 한 바퀴 돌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본주의의 맛을 알아버린 스파크. 십 년 동안 계속된 가혹주행으로 떨어진 엔진 성능을 연기 중이다.
지금 불스파워를 아직 넣지 않은 저의 순정 그냥 스파크로 다시 한번 랠리를 하고 있는데요. 십육만 킬로가 그렇게 적은 킬로수는 아니에요.
십육만 킬로면 지구를 네 바퀴나 돈 것과 비슷하다.
가속주행을 많이 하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약간 좀 출력이나 이런 엔진의 수명면에서 다른 스파크보다 좀 떨어지는 면이 있었습니다.
지금 제 느낌 제가 기억을 하고요. 확실히 제가 주로 타는 이런 다운힐 랠리길에서는 출력이 사실 그렇게 필요하지 않아요. 어차피 내리막길이라 중력 때문에 빠르기 때문이죠.
십육만 킬로 동안 고생하고 지금도 고생 중인 스파크.
이 스파크는 엔진오일이 사에서 육 리터가 들어가는 자동차니까 요거 한 통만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이렇게 저처럼 가속주행을 하고 바로 넣으면 여기가 좀 뜨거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차를 어느 정도 식힌 다음에 그 다음에 넣어주면 좋습니다. 오, 내 안에 연기가 나는데요. 불스파워 익스트림. 음? 냄새는 그냥 오일 냄새예요. 뭔가 깔때기 같은 게 있으면 좋지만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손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너무 뜨거운 상태에서 넣으면 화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약간 식힌 다음에 넣으면 좋아요. 주입 후 이 본닛을 닫은 후 이 분간 공회전을 하라고 하는데 이 분간 공회전을 하고 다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이 차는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자동차고요. 완전 순정사양이에요. 항상 육천 알피엠 이상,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스파크 중 아마 가장 극한의 상황에서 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에 나와 있는 대로 이 분 동안 공회전을 해보겠습니다. 이 불스파워를 넣고 한 일 분 정도 지났는데요. 뭔가 진동도 줄어든 것 같고 괜히 뭔가 조용해진 것 같은데 이게 플라시보 효과인지 엔진오일 안에 들어가서 뭔가 윤활작용을 더 미끄럽게 해주는지는 제가 정확히 지금 확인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원래 조용했나? 뭔가 괜히 좀 조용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진동은 어, 제가 그 조선시대의 명의는 아니지만 뭔가 약간 진동도 줄어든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좀 있습니다. 과연 불스파워를 넣고 다시 한번 랠리를 했을 때 뭔가 다른 점을 느끼는지 저의 랠리카 기질을 한번 느껴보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뭔가 약간 차가 조용해지고 진동도 조금 적어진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 나기는 한데 실제로 어떤지 랠리 주행을 통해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플라시보 효과가 강하기도 할 거고 엔진 안에 뭔가 특정 성분이 있는 화학 물질을 넣었으니 약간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믿는 구석이 생기니 괜히 더 세게 밟는 거 아닌가?
엔진 보호되는 걸 넣으니까 더 밟을 수 있게 되는 것 같고, 전 사실 플라시보에 민감하거든요. 플라시보에 굉장히 민감한 사람인데 이런 엔진오일 첨가제 이런 걸 넣으니까 뭔가 진짜로 효과가 느껴집니다. 이게 차가 뭔가 성능이 드라마틱하게 바뀌었다기보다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스파크가 날뛰고 있습니다.
뭔가 제가 이 제품을 넣고 믿는 구석이 생기니까 엑셀을 밟는 거나 이런 과감함에 있어서 좀 더 과감해진 것 같고요.
와, 떨어질 뻔했다. 후진하실 수 있겠어요?
다시 한번 갈게요. 생각보다 뭔가 차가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밟으면 토크가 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오늘은 재미있게도 이 스파크의 랠리카 기질을 이용해서 진짜 엔진을 보호하고 엔진의 수명을 연장시킨다는 그런 제품을 넣고 지금 랠리를 해봤고요. 파워가 더 강해진 거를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엔진오일 첨가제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요. 누군가는 효과가 없다고 할 수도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박사님들이 제조한 각종 화학물질, 유용성 내마모제, 풀러렌, 청정분산제, 산화방지제, 에스터오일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어서 엔진에 조금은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영상은 일부러 확연한 비교를 위해 연출한 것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이 불스파워 익스트림은 재구매율이 꽤 높은 제품이고요. 가혹한 환경에 노출된 차량의 떨어진 출력과 연비를 복원하는 제품입니다. 특히 컨디션이 안 좋은 엔진은 엔진오일 누유가 발생될 수 있는데 누유를 방지하고 예방하는 제품이므로 주행거리가 많거나 시내 주행, 비포장도로 등의 환경에 노출된 차량은 꼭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윤키라이드였습니다.